아빠가 사온 딸기랑 아가미는 도대체 언제까지 읽는 건지 진도가 안 나가. 그리고 내 귀여운 포크. 이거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썼던 포크. 이거는 결혼할 때도 가져가야겠다. 너무 예뻐. 지나갑니다. <laughs> 지나갑니다.
왜 안 지나가?
<laughs> 지나갔어요. 지나갔어요. 지나갔다니까요. 너무 예쁘다. 지나갑니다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지나갔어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
음.
뭐 마시죠?
라떼랑 아메리카노예요.
네. 어떤 게 라떼예요?
이거예요.
<laughs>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<laughs> 디카페인.
<laughs> 아메
<laughs> 오늘 왜 만났죠?
오늘 밥 먹으러 왔죠?
음, 오늘 아웃핏이 아주 깔끔하고 이쁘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쿨톤이세요.
감사합니다. 제가 좀 몸이 뜨겁거든요.
뭐야? 뭐야? <laughs> 너무 이쁘다, 그치? 나무 봐.
그러니까.
너무 예쁘다. 진짜 봄이다, 봄.
그러니까.
근데 준호 유튜브 보면 조금 리액션이 뜨뜨미지근하더라고.
다 컨셉이야. 컨셉, 컨셉.
그러니까가 끝이야? 진짜 봄 같다, 그치?
지금 봄이지? <laughs>
<laughs>
겨울이야?
아, 진짜 헤어지고 싶어. 헤어지고 싶어. <laughs> 진짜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이면은 진짜 결혼 절대 안 함. 이거 치우면 자리 뺏길 것 같아서 이렇게 놓고 잠시 산책 다녀올 거임. <laughs> 손! 근데 여기 졸로 가야 되는데?
여기로 가자 했어.
산책 중. 산책 근데 끝난 거. <laughs> 산책 여기까지 가면 끝이야.
끝!
끝! <laughs> 진짜 예쁘다, 이것 봐. 와, 하늘 봐. 나무가 어디 있어요?
저기.
저게 이쁘다고? <laughs> 저게 약간 공동묘지 같은데? <laughs> 공동묘지 같은데 저기는? 근데 저기 과수원 같아.
아, 그런 거. 들어가면 안 되겠다.
그치? 라일락이야 이거.
아, 이거 미나리.
아니 라일락이라니까 준호야.
음, 나일락.
너무 예뻐요. 잠스요. 핫한 핑크 곰돌이. 왕크 왕비. 어, 젠틀몬스터. 준호는 패키지 이만한데 나는 완전 청렬 패키지. 손으로 들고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.
아니야.
사기까지 힘들었다. 비하인드가 있었다. 비하인드 비밀로 해?
아니.
비밀로 하지 마.
아니, 비밀로 해.
비밀로 해? 여튼 내 잘못으로 못 살 뻔했다. 젠틀몬스터. 이쁘다. 패키지 차이 봐. 이거 준호 거 멋쟁이 선글이. 이거는 내 거 멋쟁이 만년필. 선글라스인 거. 짠! 오랜만에 맥도날드. 이거 준호 거.
아닌데.
<laughs> 이거는 혀니 거.
아닌데.
어이없고. <laughs> 이거 다 혀니 거.
아닌데.
응, 어이없고.
아, 여, 이,
세팅하고 잘 먹겠습니다. 젠틀몬스터. 체코 갈 때 멋쟁이 선글라스. 짜잔. 와우, 멋쟁이 선글라스. 와우, 멋쟁이 선글라스. 와우. 수상한 사람 선글라스 샀지. 연준호?
응?
이렇게 쓸 때는 연준호. 연준호? 연준호. 연준호? 어떻게 체코에서 이거 쓰면 너무 이쁘겠다. 너무 마음에 들어.
너무 마음에 들어?
응. 준모가 사줬어. 고마워. 근데 여기서부터 <laughs> 세모로 나오네. <laughs> 하트 했는데 전혀 하트가 아니죠? 고마워.
아.
연준호? 연준호. 연준호? 연준호. 따라라란딴. 따라라라라라. 따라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 따라라란딴. 이쁘다. 나 노란색도 잘 어울리는데. 안 갈래.
가자.
싫어.
가자.
싫어.
가자.
싫어.
가자.
싫어.
가자.
싫어. <laughs> 너 왜 집 가고 싶어해?
아니.
난 너랑 더 있고 싶은데 너는 왜 집 가고 싶어해?
오늘 그럼 같이 있자.
아니, 집엔 가야지 각자.
<laughs> 왜? 난 가, 같이 있고 싶은데?
그럼 지금 여기서 같이 있으면 되지. 왜 집에 가자고 하냐?
아니, 더 같이 있고 싶어.
아니, 그러니까 여기서 더 같이 있자고.
아니, 여기 말고 더.
여기서 더.
아니? 끝까지.
뭐지? <laughs>